공삼공사 아약스 시절의 지랄 유망주 즐라탄. 이때부터 이미 높은 천재성과 승부욕이 눈에 띈다. 반더바르트를 부상 입힌 사건으로 네덜 팬들에게 욕먹고 이적했다. 이때까지는 앞으로 나올 수치에 비하면 평범한 능력치다. 일명 지랄탄이라 불리던 공육 즐라탄 진짜 지랄났다 지랄났어. 에프엠에서의 파괴력에 비해 당시 성적은 소소했다. 주작투수 사건이 터지며 인테르로 이적했다. 게임 한정 십사기라는 전설의 아들탄 조합이 이때 탄생했다. 리그에선 깡패가 되었지만 챔스에선 광탈을 거듭했다. FM 공팔 넘어오면서 능력치 인플레를 잡았는데 그래도 지랄 맞다. 리그 우승과 득점왕을 차지하지만 지랄탄은 항상 챔스가 고팠다. 결국 빅이어를 들기 위해 바르샤로 떠나게 되는데 스스로 최악의 시절이라 일컫는 바르샤 시절. 주요 원인은 펩이 본인보다 메시를 중용해서인데 인생은 실전이다 질만아. 결국 밀란으로 이적했고 세리에의 왕답게 개같이 부활했다. 오자마자 리그에서 우승하며 자존심 회복에 성공. 리그 이십팔 골로 득점왕에 등극하며 최고의 시즌을 보냈다. 이 정도가 딱 즐라탄에 걸맞는 능력치라고 생각한다. 이번엔 파리로 날아와 또 우승컵을 들어올렸다. 하지만 파리 팬은 물론 구단 관계자들과도 계속해서 갈등을 빚었다. 시즌 사십일 골 십삼 어시로 폭풍활약했던 시즌이다. 하지만 챔스와의 악연은 개같이 이어지고 있었다. 리그앙은 계속 씹어먹었지만 챔스는 또 광탈한 일사일오 시즌. 괜히 챔스가 즐라탄 발작 버튼이 된 게 아니다. 시즌 오십 골 십구 어시라는 정신나간 시즌을 보냈다. 응, 근데 챔스는 또 탈락이야. 결국 챔스를 포기했는지 챔스도 못 나가는 맨유로 이적. 결국 메시도 못해본 유로파리그를 우승했다. 계속된 부상 끝에 미국행을 선택한 일칠일팔 시즌. 잦은 부상으로 피지컬이 많이 죽었지만 미국 리그 정도는 폭격했다. 서른여섯의 나이에 삼십일 골을 몰아치며 클래스는 영원하단 걸 입증했다. 이대로 은퇴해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세리에로 도전을 떠난다. 리그 후반기에 합류해 십 골 오 어시를 기록했다. 진짜 힘도 좋다, 힘도 좋아. 서른여덟 살의 나이로 시즌 십칠 골 삼 어시를 기록. 서른여덟 살에 오히려 능력치가 쳐올라가고 있다. 부상으로 거의 못 나왔지만 리그 우승을 차지했다. 우승 소식 듣고 슈퍼스타의 힘이 대단하다고 느꼈다. 마흔 살의 나이로 드디어 은퇴를 선언. 진짜 오지게 올해도 해먹었다. 즐라탄에 대한 추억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